인류 생명의 근원인 물. 하지만 마음 놓고 물 한 잔 마시기 힘든 세상. 좋은 물 한 잔은 그 어떤 보약보다도 낫다고 할 정도인데, 정수기와 연수기는 이제 가라! 이젠 물도 웰빙 시대! 인간의 체액과 가장 유사한 물이라는 육각수를 언제 어디서나 마실 수 있는 자화 육각수기 탄생! 그 알짜배기 성공 비결을 공개한다.
오, 잘 먹었다. 야, 오랜만에 퍼식했네. 아, 저기 물 좀 주세요. 예. 아, 배부르다.
아, 맛있게 잘 드셨어요?
아니, 아줌마, 여기 음식이요.
예. 예.
무슨 반찬도 맛있고, 밥도 맛있고, 국도 맛있고. 야, 도대체 비결이 뭐예요?
저희만의 물이 또 좋은 물이 있어요.
물이요?
예.
아니, 뭐, 물이야, 뭐, 수돗물 다 똑같죠, 뭐.
예.
틀려봤자 뭐.
저희는 육각수를 쓰고 있어요.
육각수요?
예.
첫 번째 성공 포인트. 물은 생명, 건강지킴이 육각수 탄생이요. 이 집 음식 맛의 비결은 바로 육각수. 얼마나 대단한 물인가 했는데, 아니 그런데 이런 기가 막힐 일이 다 있나? 물통엔 그냥 수돗물을 받고 있더라는 말씀. 식사 후 물 한 잔을 시원하게 들이켜고 있는 손님들, 그 물 육각수 맞나요?
육각수를 이제 음식 하다 보니까 이제 음식이 이제 맛도 좀 틀린 것 같고, 그냥 물 한 잔을 먹어도 육각수니까 이 집을 자주 찾게 되는 거야.
한 잔을 마셔도 다르다는 육각수의 정체, 속 시원히 밝히러 출발! 비밀의 열쇠는 바로 이 배관. 육각수기를 배관에 연결해 수돗